폐하의 사냥 솜씨는 대륙 최고시지요. 이건 그저 아부가 아닙니다. 젊은 시절 제가 선왕 폐하를 모셨지 않습니까? 일부러 못 잡는 척 하면서 위신 세워드린다고 아주 애먹었죠. <laughs>
어머, 선왕 폐하께서 그럼...
아, 난 아무 말도 안 했어.
시시하군.
아이님, 이쪽입니다. 소리로 봐서 우두머리 늑대가 틀림없습니다.
또 늑대라니. 한 번쯤은 더 큰 녀석들을 만나면 좋겠는데. 불곰이라든지 말이야.
아이님.
쉿, 조용히 들어봐. 부상당한 모양이군. 부상당한 늑대가 동료들을 부르고 있어. 그만으로 이 녀석아, 그러다 사람들한테 들킨다고. 살고 싶으면 얌전히 있어.
아이님, 조심하십시오. 늑대가 그런 소리를 알아들을 리...
그래, 그대로 가만히 있으라고. 딱히 도와주고 싶어서 이러는 건 아니야. 비겁하게 이딴 덫으로 사냥하려 하다니. 그런 걸 두고 볼 수만은 없으니까. 됐다. 이제 가.
그런 눈으로 볼 것 없어. 나도 사냥을 하고 네 동족을 다치게 하기도 했으니까. 덫에 걸리지 않았더라면 내가 널 활로 쏴 죽였을지도 몰라.
아인님, 저 늑대가 은혜를 아는 모양인데요.
어리석군.
세상에, 아인님에게 꼬리를 흔드는군요.
어서 가. 잠깐 도움받은 걸로 모든 인간이 잘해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 바보야. 인간은 널 더 아프게 만들 뿐이라고. 늑대한테 헛소리를 지껄이다니 나도 참 한심하군. 그래봤자 짐승일 뿐인데. 가, 얼른 가라고. 도망쳐 이 바보야.
아인님, 오늘도 실력을 숨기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인님의 평소 실력이라면 1등을 하고도 남았을 겁니다.
앤더슨, 오늘따라 말이 많군. 왜 내가 그 자식과 이런 시시한 일로 승부를 가려야 하지? 누구냐?
아인님, 허락하신다면 제가 거두어 길러도 될까요? 맹견 우리에 넣으면 다른 사람 눈에 띄지 않을 겁니다. 아인님께서 신경 쓰실 일 없도록 잘 관리하겠습니다.
귀찮은 짓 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둬.
녀석이 꽤 마음에 드시는 모양입니다.
늑대는 자유로워서 늑대인 거야. 우리에 가두면 더 이상 늑대가 아니게 된다고.
너는?
전하, 이쪽은 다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그래. 철수해라.
나쁜 놈! 이 악마!
무례하다!
누구인지, 왜 이 근처에서 배회하고 있었는지 물어봐라.
예, 전하.
전하, 저 아이의 아버지가 참수당한 건 전하께서 집행인 부대 사령관이 되기 전의 일입니다. 전하,
데려가라. 어떻게 돼가고 있지?
이걸 봐주십시오. 전하, 오늘만 벌써 6명을 보냈습니다. 움직임이 너무 큽니다. 만약 그들이 조사라도 하는 날엔.
조사해 보라지.
전하의 뜻을 방해하고픈 마음은 없습니다. 오히려 전하께서 선행을 베풀고 계신다고 생각하고 있죠.
선행 같은 게 아니야.
하지만 전하, 움직임이 너무 크면 복수 계획도 무너지고 말 겁니다.
적어도 지금은 문제가 없지 않나.
전하의 뜻을 받들겠습니다. 표에나 아가씨께서도 자랑스러워하실 겁니다.